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지금 청주국제공항이고요. 또 나갑니다. 요즘 <laughs> 너무 많이 일본에 가는데 이번에는 작년에 갔던 히로시마 한 번 더 갑니다. 제가 작년에 진짜 가고 싶은 데가 있어서 히로시마에 갔는데 거기가 못 열어서 못 갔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무려 3일 다 연다고 해서 제가 너무 가고 싶었던 곳 비어스탠드 시게토미라고 하는 그 맥주 따르기 어떻게 보면 거의 조상님격 같은 분이 운영을 하시는 정말 유명한 따르기 펍에 가기 위해서 이번에는 기존에 진영님과 더불어서 저희 회사 사람들이 꽤 늘었어요. 그래서 약간 거의 사비로 가는 워크숍처럼 됐는데 단순히 재미있을 것 같기도 하지만 그 외의 것들로도 많이 기대가 되는 여행입니다. 갈까요? 그래서 지금 히로시마에 도착했는데 원래 너무 가고 싶었던 그 시게토미라는 펍이 40분 뒤에 닫아요. 근데 가면 줄이 있을 수도 있고 걸어가려면 20분 넘게 걸리고 진짜 연착만 안 됐으면 무조건 갔는데 너무 아까워. 너무 아까운데 아쉽지만 뭐 내일 제대로 즐기면 되니까 내일 가고 오늘은 대신 에끼에 가죠. 에끼에 가시죠. 일단 밥 먼저 먹죠. 야끼니쿠를 오늘 먹을까요? 와, 거품도 위에 오! 싼토리네? 스키. 일본의 첫 잔. 자, 수고하셨습니다.
야, 이 잔 진짜 귀엽다. 진짜 갖고 싶다.
네, 그래서 맛있게 밥 먹었고요. 밥도 먹었으니까 이제는 맥주 마셔야죠. 저번 영상에 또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진짜 여기는 갔다 와서 영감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요. 꼭 저희 직원들이랑 같이 오고 싶다는 생각했거든요.
2900円ですね。
はい。
ビール代は
<laughs> 知ってますか？
東京の中野。
あ、はい。
さっきシャープ継ぎです。
あ、はい。
はい。
わ、早い。
一杯で一気に継ぎ切る。そう、とても早い。
あ
喉越し爽快な一杯一度継ぎで。
あ。はい、이거 보세요. 이 완벽함을 보셔야 돼요.
아, 그거.
<laughs>
この姿勢でごくごく。
あ、あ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와,
뭐든 즐기고 있구나라는 생각으로. 올라오고 있어.
와, 이 맛이었지. 탄산이 진짜 세요. 또 되게 쓰다. 아사히 쓰거든요. 아, 정확히는 아사히 마루에프라는 좀 다른 제품이라고는 듣긴 했는데 너무 맛있어. 이 비터감이 살아있고. 와.
しっかり盛り上げて完
와. <laughs> 저희 시계토미 앞에 구경만 해보죠. 흔적. 아, 여기구나. 아, 오고 싶었는데 여기인데 오늘은 못 왔지만 내일은 꼭 와서 여기서 맥주 맛 한번 보죠. 되었고요. 그래서 지금은 4시 40분이고요. 결국은 이 일본에서 하는 수많은 이 따르기의 그런 원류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되게 재밌는 게 여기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영업을 안 해요. 영업을 미리 공지해 놓고 하시는데 심지어 해도 2시간밖에 안 해. 그러니까 5시에서 7시까지 딱 2시간만 영업을 하시고요. 심지어 한 사람당 2잔밖에 못 마시고 심지어 20분밖에 못 있어요. 그래서 가도 사실 어제처럼 엄청 먹지는 못하고요. 딱 두 잔만 먹고 나오려고 하는데 줄이 보통은 있다고 하더라고요. 어떤 날은 줄이 너무 길어서 아예 들어가지 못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지 않으면 좋겠는데 약간 지금 오픈보다는 조금 더 일찍 가서 줄을 서 있으려고 합니다. 못 먹으면 <laughs> 정말 울 거야. 제발. 아니, 누가 맥주 마시러 줄을 서? 어떤 응? 정신머리 없는 사람이. 이런 두근거림 오랜만인데? 옛날에 사이드 프로젝트 처음 갔을 때 그런 느낌이야. 가까이 가면 갈수록 점점 심장이 두근거리고 발걸음이 빨라지고 그런 생각하면서 결국 마지막에는 파타탁 뛰어가게 되거든요. 하, 이 두근거림이 좋아. 이 두근거림 때문에 맥주를 멈출 수 없는 것 같아요. 우와 씨, 벌써 줄이 있네? 아, 되려나? 근데 줄이 있다고? 맥주집에? <laughs> 뭔데요? 뭔데 이거?
기대감 증폭.
진짜 딱 두 잔밖에 기회가 없어. 그래서 두 잔에 다 배워야 돼. 또 목표 하나는 제일 맛있는 따르기는 뭘까? 적어도 나한테 있어서 누군가 나한테 물었을 때 아, 전 이 따르기가 제일 좋아요 라고 할 수 있는 그 따르기를 찾고 싶어요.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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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아,
<laughs> 아직 안 꺼내놨다고요?
저 가져가고 싶은데? <laughs> 나한텐 칼이나 등신대보다도 저게 좋은데? 한국에 가져가고 싶은데? <laughs>
昨日は広島駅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아, 예. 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여기가 5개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아, はい。まずは一継ぎ2つと二度継ぎ1つとシャープ継ぎ1つお願いします。お願いします。
シャーププロ。現代のサーバーで泡立たない。そこに昭和のビールサーバーでしか作れない絹のような滑らかな泡のサーバー。で、出てくるのがシャーププロ。クールプロ。昭和のビールサーバー、せっかくなんで、一度しっかり。
喉を駆け抜けていく感じ。苦味、炭酸、クリームの味わいのバランスをグラスの中で整えて、ダブルプア。
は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아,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 Single pour 이렇게 먹으면 안 되는데.
잘 넘어가자.
와, 시원해. 그 다음이 샤프.
샤프입니다.
샤프는 어떻게 보면 더 탄산이 많아야 되니까.
힘들어. 너무 힘들어. 저 전에 있는 물 한 잔 먹고 싶다.
어? 이게 샤프야? 탄산이 많고 안 세네, 오히려? 오히려 탄산이 더 1도가 더 세.
나 빨리 이거 먹어봐.
신기하네. 그 다음은 2도 따르기죠?
몸에서 탄산들이 빠져나 힘들다.
아, 왜 single pour 먼저 먹으라는지 알겠다. 확실히 청량감이 미쳤다. 그 다음은 일단은 triple이랑 mild를 한 다음에, 그 다음에 그러면 네 잔이 남잖아요. <laughs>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복습하고 싶은 거를 먹으면 어떨까 싶어. すいません。はい、3度継ぎとマイルド継ぎ一つ一つお願いします。
3度前。そうですね、1500円。なんとかビール。Japanese old refrigerator。
あ、これこれが冷蔵庫。
이게 냉장고래.
氷を入れて、下に物を入れる。
はい。아, 위에 얼음이 있고 아래에 물건을 넣었는데 모르겠어.
아, 진짜. 왜 지금도? 지금도?
<laughs>
이거 사용하시는 거예요?
今でも
へえ。 <laughs>
이거 봐.
え全部ビールのラインですか？
おお、20 メートルあります。
へえ。
これ triple pour です。この盛り上がった泡が苦味の塊なので、苦いとこ全部なくしてしまうのが mild pour。苦味の泡が全て残してあるのが triple pour。
결국엔 이게 두 개는 똑같.
그래서 mild랑 3도.
ああ、お疲れ様です。
이게 진짜 결국은 그러면 거품 차이인 거예요. Mild랑 3도는 얘는 거품이 쓸 거고 얘는 거품이 부드러울 거야.
그럴 거예요.
あ、ちょっと片付けるのは。まあ、20分で喉越しごくごくそう。
왜 우리는 안 할까?
その時のストレスが
아, 확실히 거품이 써. 지금 다시면 다실수록 써. 입에 엄청 남아, 쓴맛이.
쓰긴 쓴다. 얘가 갖고 있는 향기가 남아있으니까. 그리고 얘는 그래서 되게 맥주 같아. 정석.
こっちの
뒷모습이니까
일 지금 딱 끝나신 거 아니야?
네.
지금 다 날라간 거야, 스트레스가.
근데 어떻게 보면 저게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막 오늘 하루의 고됨과 지침을 끝내고 먹는.
얼마나 행복해.
근데 이 시스템이 회전율이 말도 안 되는 시스템 생각해요. 이 라거 pouring 집은 타치노미 위주로 해놓으면 음식도 간단하게 하고 인력에 비해서 어마어마할 수 생각은 미리 잔만 다시 서놓으면 되니까. 아, 싱글 할까 그냥? 싱글로 할까? 근데 싱글이 확실히 또 느끼는 건 약간
다들 그냥
싱글이 제일 기분이 좋아요.
기억에 남아야 돼. 결국은 기억에 남으려면 딱 튀는 포인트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. 싱글 4잔 가자. 마지막은 싱글 4잔 가자. 안 되겠다. 나도 저 자세 하면서 먹고 싶어.
참을 수 없어요? 파이또.
すいません。最後では一度次4杯、はい、お願いします。
一度次は4つ。はい。
こんな強く継ぎても炭酸がすごいです。
強くついだ方が炭酸感が強くなる。
はい。あー。 맥주 안에 막 회전을 해. 갑자기 분위기 맥주 빨리 마시게 돼요.
가쁜.
허리에 손 올리시고요.
뭐요?
아, 수영 개 잘 먹네. 아니, 우리 양조장에도 맥주 이만큼 없어. 우리 양조장에도 맥주가 지금 이만큼 없는데 다 새 거야? 다 새. 와, 미쳤다. 맥주가 지금, 맥주가 두 팔에, 아니,
하나에 20개씩이에요.
맥주가 지금 80케그가 지금.
그냥 기다리고 있어. 그리고 저쪽 안에도 케그가 있고요.
와, 와. <laughs> 말도 안 돼, 진짜. 진짜 말도 안 돼.
진짜 아저씨 대단하시다.
약간 이렇게 맥주 뮤지엄처럼 돼 있는 것도 너무 좋네요. 옛날 이런 거, 역사가 느껴져, 진짜. 네, 그래서 이렇게 시게토미 와봤습니다. 진짜 짧은 시간 내에 맥주 두세 잔씩 먹느라 약간 힘들었는데 사실 별로 안 힘들었어. 너무 즐거웠고요. 와, 진짜 언제나 어딜 가도 배우지만 오늘은 그보다도 더욱더 뭐랄까? 그동안 계속 배우고 공부하고 궁금했던 것들 근데 많이 물어보진 않았어요. 그냥 보면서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럴 수 있었던 공간이고 되게 즐거운 공간입니다. 되게 즐거운 공간이고 누군가는 굳이 그 두 잔 때문에 줄까지 서서 히로시마에 가야 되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적어도 저한테는 굉장히 유의미하고 값진, 정말 값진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전 당연히 이 레벨은 절대 미치지 못하겠지만 적어도 이 즐거움의 10% 정도만이라도 여러분들에게 뭔가 좀 더 말씀을 드릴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. 그래서 뭐 히로시마의 큰 목적은 끝났습니다. 이제는 뭐 그냥 이래저래 마시고 다닐 거라 뭐 여기까지 하고요. 너무 즐거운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 언젠가 다시 또 오고 싶고 그때는 제가 좀 더 발전한 레벨로 와서 더 많이 배울 수 있으면 좋겠네요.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 바이바이.